역대하 13장입니다. 13절 22절. 13장 13절 22절입니다. 읽습니다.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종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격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도 도망하는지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는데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아비야를 크게 이스라엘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그들의 조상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 점점 강성하여 아내 16둘 아들 22과 딸 16을 낳아 아비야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책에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기회를 잃어버린 자의 비극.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 여로보암이 왕위에 오른 지 18년이 지난 때다. 그 아비야가 왕이 되어 전쟁을 치르게 되었는데요. 그 이전에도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시대에도 전쟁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죠. 특히 이 전쟁은 아비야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우며 하나님과 여로보암이 섬기는 우상과의 싸움 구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비야는 여로보암이 유다를 대적하여 싸우는 것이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과 싸우지 말라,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서 묵상되었듯이 여로보암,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고 자신의 권력을 지키려고 했던 여로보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이었죠. 다윗과 같이 다스리라고 했지만 그럼 결국 우상을 선택하고 말았죠. 그에게 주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는 마지막 기회다. 기회. 이것은 이제 아비야의 입술을 통해서 듣게 된 거예요. 이 전쟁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때 여로보암은 어떻게 반응하였는고? 13절. 아비야가 이 전쟁이 하나님과 싸우는 전쟁을 경고하고 있을 때 여로보암은 무슨 일을 했어요? 복병을 보냈어요. 뒤로. 뒤로 복병을 몰래 보내가지고 유다를 포위하고 있었다. 포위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앞에도 이스라엘이 있었고 뒤에는 복병이 있어 포위된 상태가 되었다. 그러니까 아비야를 통해서 이 전쟁을 하나님과 싸우는 어리석은 일이라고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지금 아비야가 경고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야죠. 이 여로보암. 뭐 관심도 없어요. 관심도 없어. 그리고 오직 전쟁에 승리할 목적으로 매복작전을 펼치고 있었다. 인간적인 술수만 쓰고 있어요. 전쟁을 전략과 전술로만 이기려고 하는. 이거 하나님 사람 맞습니까? 이거? 네, 전혀 관심도 없네요. 결국 하나님과 싸우는 교만과 무지를 선택하고 말았어요. 회개하고 돌이킬 기회를 저버리고 말았도다. 이 여로보암과 같은 태도 잘 한번 묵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여로보암과 같은 자세를 취하지 않나요? 이런 사람들 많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살고 출세하고 이런 생각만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지금 책망하고 교훈을 하고 계신데 관심이 없어. 딴 생각만 하고 있어요. 딴 생각만. 뭐 이런 사람들 수두룩하죠. 오늘날도요. 진지하게 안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삶에 필요한 거. 어리석은 사람이죠. 이 여로보암이요. 이런 사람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는 겁니다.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귓등으로 듣노? 그리고 18년의 세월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게 자꾸 묵상하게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18년 했다, 뭐 20년 했다, 30년 했다. 횟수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듣지 못하면요, 세월이 가면 갈수록 더 완악해져요. 더 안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참 이게 심각한 일입니다. 이게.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전혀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지 관심 없어요. 그냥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갈까. 그게 전부예요. 여로보암 같은 사람들. 기회를 버리고 저버리고 말았어요. 딴 생각하고 있어요. 이 싸움에서 과연 이길 것이라 생각했을까요? 이길 것이라 생각했겠지, 여로보암은. 이게 어리석음입니다. 정말 무지하죠. 하나님 없이도. 그래서 14절 이하죠. 전쟁의 양상이 어떻게 벌어졌나. 이건 명약관화한 일이죠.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이 싸움에서. 아비야 왕과 유다는 여로보암의 매복, 포위 전술로 인해서 굉장히 당황했어요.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다. 아비야와 유다의 싸우는 방식을 잘 보세요. 굉장히 당황했죠. 뭔가 좀 대화를 통해서 전쟁을 좀 중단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을 텐데, 아, 이건 형제인 줄 알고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 안 돼요. 오히려 매복하고 저희들을 포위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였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제사장들이. 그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을 유다 앞에서 물리치셨다. 하나님이 싸워주셨네요. 하나님이 싸워주셨어요. 자, 여기서 아비야가 전쟁에 임하는 태도는 매우 중요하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런 게 겸손이에요. 자신의 힘으로는 군대로 봐서도 여로보암 군대는 80만이고 자기는 40만이에요. 군대 숫자를 이길 수 없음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싸움으로 분명히 경고를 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싸워주실 것을 의지하는 거였다는 거죠. 겸손, 부르짖어 기도했다. 그리고 제사장이 함께 참여하여 나팔을 불었다. 이게 싸움의 방식이었네요. 저는 제사장의 나팔을 주목합니다. 제사장이 나팔을 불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뇨? 여호수아 군대가 떠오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또 여호수아와 군대들이 행했던 여호수아 6장이죠. 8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을 잡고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랐다. 나팔을 불며 나가는 전쟁이었어요. 여리고성, 인간적인 힘으로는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그때 20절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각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벽이 무너졌더라. 이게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의 싸움의 방식입니다. 자, 잘 묵상해 봐야 됩니다. 제사장이 나팔을 분다는 게 무슨 뜻이고, 제사장이 아니라 언약궤를 가지고 나아갔다가 실패한 경험도 있죠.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예. 홉니와 비느하스죠. 들고 나갔다가 블레셋에게 완전히 참패를 당하고 언약궤까지 뺏겼어요. 의미를 알아야죠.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는 것과 제사장이 가서 나팔을 부는 전쟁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뇨? 이 의미를 모르면 또 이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약궤가 우상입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과 뜻대로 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제사장이 나팔을 분다는 의미는 이런 겁니다. 이 전쟁에 있어서 이 싸움의 승패는 누가 하나님 편에 서느냐거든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시느냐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실까요? 의인과 악인이 싸울 때 어느 편에 계실까요? 당연히 의인의 편에 서시죠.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어야 되거든요. 의롭다함을 얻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제사장이 필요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가 필요한 겁니다. 제사장은 중보자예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고 그래야 의롭다함을 얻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제사장이 나팔만 들고 나갔다고 이기는 게 아닙니다. 제사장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내려놓고 제사장을 통해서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의가 핵심이에요. 의가 핵심. 어떻게 우리가 의를 얻을 수 있는가? 이 전쟁의 제사와 관련돼서 사울이 또 떠오르잖아요. 사울 왕이 블레셋과 전쟁에 임할 때 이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나가야 이기는 건데, 아니 사무엘이 안 오네, 제사장이. 기다리다가 병사들은 다 도망치니까 다급해서 제사를 자신이 드려버렸어요. 제사장이 드려야 될 제사를 자기가 드렸다. 그런 제사는 의미 없음. 하나님 받으시지 않아요.
이런 형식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의 유익을 위한 그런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 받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죠. 그래야 의를 얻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기는 겁니다. 오늘 아비야는 이것을 알았어요. 자기들은 겸손했어요. 하나님, 이거 우리의 능력으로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깨닫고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이 함께하는 싸움이 되게 해주세요. 이게 제사장 나팔의 의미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 겁니다. 그게 승리한 거죠. 오늘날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어요. 죄사함 받을 수 있어요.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고 악한 원수 마귀와의 끊임없는 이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가 이기는 겁니다. 그저 형식적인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예배드렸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속해 있다고 십자가 달고 다닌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의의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 어떻게 내가 의를 얻을 수 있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 나가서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의 죄를 내려놓고 보혈로 씻음받고 그래야 이기는 겁니다. 참 중요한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했지 않습니까? 진리의 허리띠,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믿음, 의, 복음을 통한 화평, 하나님과 화평해야죠. 사람들과 화평해야 되고 구원의 투구, 말씀과 성령의 검을 들고 나가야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나팔의 의미가 뭔가를 잘 생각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의미가 무엇인가? 16절 18절 여로보암이 이끄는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싸워보지도 말고 도망치는 거 보세요. 하나님이 싸우시니까 그렇겠죠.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려진 자들이 몇 명? 50만 명. 이야, 이거 참 대단합니다. 50만 명이 죽었어요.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니라. 보세요. 이 전쟁의 승리의 원인은 무엇이뇨? 숫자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았다. 그들이 여호와를 의지했다. 조상의 하나님 누구예요? 다윗, 솔로몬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겼던 이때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더라. 그 다음 금방 부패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었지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겸손, 의롭다함을 얻는 것, 그 의지함의 의미가 뭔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가 군사력이 강하고 힘이 셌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겠죠. 교만하면 무조건 집니다. 겸손이란 무엇이뇨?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의지하는 것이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겸손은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죄를 버리고 의를 사모하는 것이 겸손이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것이 겸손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이 임하는 거예요. 뿌리, 기초예요. 겸손이 사라지면 다 사라지는 겁니다. 왜 기도하지 않는다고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고요? 간단하죠. 교만하기 때문이죠. 어렵지 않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바라봐요. 근데 점점 강성해질수록 자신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마음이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예요. 돈을 더 의지하고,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의지하기 시작하고, 자기 자신을 의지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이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가 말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을 어리석은 자라고 여기는 시대예요. 이렇게 인간의 힘으로 과학과 지식과 능력을 가리고 말이죠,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사라져버리는 시대라고요. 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싸워주셔야 승리한다. 의로운 자와 함께 하신다. 조상들의 하나님이라 그랬으니까요. 그 조상 멀리 갈 거 없이 다윗입니다. 다윗. 이것이 바로 다윗이 깨달은 진리입니다. 다윗이 기록한 시편의 내용을 보세요. 잘 아시죠? 다윗이 깨달은 시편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무엇이뇨? 후스티시아, 의입니다. 의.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다윗의 시편 내용을 보세요. 그래서 시편 1편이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거라고, 교만하지 않는 것이라고. 그러면서 5절 6절이잖아요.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 무릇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요.
악인은 망한다. 의인의 길을 선택하라. 선택하라. 시편 37편, 다윗의 시편이죠. 12절 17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로다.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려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아멘. 의인이 이긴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다윗은. 악인의 형통 절대 부러워하지 마. 그들은 반드시 망한다. 그들의 결말이 어떤 걸 알고 있었다. 따라서 다윗은 언제나 의의 길을 선택했다. 의. 겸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돌이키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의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게 되는 거고, 어떻게 의롭다고 얻을 수 있단 말입니까? 율법책에서 죄를 깨닫고 성소에 나가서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고 보혈로 씻음 받아야지 다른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을 사모한 것이고 제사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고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나라가 진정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의의 나라가 되기를 그렇게 사모했던 겁니다. 깨달아야지 이게 실천이 되지요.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완전히 의인인데 그냥 살아도 다 천국 갈 거야. 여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럼 교회를 왜 주셨겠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 끊임없이 말씀 통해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용서받고 의롭다고 하는 그게 겸손이에요. 그게 의의 길을 가는 길이다. 자, 이 전쟁에서 죽은 자, 이스라엘 숫자가 50만 명입니다. 여러분 주목하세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있어서 이렇게 많이 죽은 사람이 없어요. 이방인들과의 전쟁에서도 이처럼 많은 희생자가 난 기록이 없습니다. 성경에는. 성경에 나타난 단일 전투 희생자 최고의 기록입니다. 50만 명이 죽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 죽은 겁니다. 와, 이거 참. 그러니까 이 전쟁이 주는 교훈이에요. 여로보암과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언약의 백성들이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니잖아요. 다윗으로부터. 금송아지 우상을 따르며 돌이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잖아요. 열지파, 그들이 언약의 백성이라고요. 50만 명이 죽었어요.
하나님이 치신 거예요. 하나님이 죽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들이죠. 이 죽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로보암이 우상을 세울 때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또 오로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역시 그들을 따라서 돌아왔어요. 그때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은 살았죠. 살았죠. 근데 이들은 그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이 백성들 불쌍하다고요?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어요. 근데 그들은 스스로 여로보암과 함께 우상을 선택한 겁니다. 본인들이 선택했어요. 여로보암도 이 이스라엘 50만의 백성들도 모두 다 회개할 기회를 줘버린 사람들이다. 이게 교훈입니다. 교훈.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매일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도 그들이 죄악된 길을 선택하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수밖에 없다. 없다. 계속해서 우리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아무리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이스라엘은 선택이잖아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는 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회개할 기회를 저버리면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서게 된다. 20절 21절이죠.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다. 죽었잖아요. 마지막 기회였다고 이게 마지막 기회. 돌이키지 못하네. 이런 비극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비야를 볼까요? 아내 14을 거느리고 아들 22과 딸 6을 낳았다. 3년을 치리했다고 그랬는데 이게 뭐 희한합니다. 이거 정말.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이거? 아휴, 참 안타까워. 이 강성하니까 역시 또 부패하게 되죠. 아내 많이 두지 말라 그랬잖아요. 신명기 17장에 왕이 되면. 이게 또 불순종하잖아요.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솔로몬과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역시 그도 거기서 하나님이 정리하신 겁니다. 정리하신 거예요. 강성하니까 또 교만해지고 부패하고. 그래서 그의 인생은 여기서 끝. 예, 끝입니다. 돌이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항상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아직 시간이 이렇게 생명이 주어지고 있다는 것은 기회를 주시는 거다. 자, 이 기회를 저버리지 말고 언제나 겸손한 자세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예배와 하나님의 말씀 묵상과 기도를 소중하게 여기는 겸손함으로 주님을 섬기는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비야의 생애를 묵상하게 됩니다. 그가 이 전쟁에 임하는 태도, 하나님을 의지하였더라. 제사장, 하나님 앞에 의롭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의인과 함께 하시지만 악인과는 함께 하지 않거든요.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의인과 악인의 싸움이 돼야지, 악인과 악인의 싸움에는 하나님 개입하시지 않아요. 절대로요. 의인과 함께 하시는 건데, 오늘 우리가 이 전쟁을 통해서 얻는 교훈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고요. 싸움의 대상이 누구냐? 악한 자들과의 싸움인데 배후의 역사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전신갑주, 믿음과 의입니다. 진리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과 의, 하나님과의 화평, 구원과 성령의 말씀, 성령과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마지막 기회를 온전히 놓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히 마지막 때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가야 될 우리 소중한 자녀 세대들이 있습니다. 정말 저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지 아니할 수 없나이다. 주여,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겸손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